서민금융기관인 신협에서 또다시 수백억 원대 대출 사기 사건이 터졌습니다. 대출 한도가 오억 원에 불과했지만 삼백억 원이 넘는 돈이 부정 대출됐는데요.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는지 윤혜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주로 영세 상공인들을 대상으로 예금 거래와 대출을 하는 김해상공회의소 신협입니다. 수백억대 부정 대출이 시작된 것은 지난 오월입니다. 김해상공회의소 의원이 대표이사로 있는 김해 모 업체에 무려 백구십오억 원을 대출해줬습니다. 동일인 대출 한도는 오억 원이었지만 모두 서른아홉 명에게 대출해준 것처럼 조작한 것입니다. 담보로 받았던 어음의 만기가 돌아오자 추가 대출까지 해주면서 대출금은 삼백십오억 원으로 눈덩이처럼 불어났습니다. 추가 대출 과정에서는 은행의 지급보증서를 위조하는 수법이 동원됐습니다. 꼬리가 밟힌 건 과다대출로 인해 예대율이 급상승하면서 신협중앙회의 감시 시스템에 이상징후가 발견되면서부터입니다.
은행에서 전화로는 뭐 확인이 됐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정확한 근거가 확실치 않아요. 음. 그래서 지금 진술이 엇갈리는 상황이거든요.
현재 팔십억은 회수했지만 이백삼십오억은 회수하지 못했습니다. 이로 인해 파산 위기에 몰린 신협 측은 결국 경영권을 내놓고 인근 우량 신협과의 합병 절차를 밟고 있습니다. 금감원도 사기 대출을 확인하고 신협 관계자를 검찰에 수사 의뢰했습니다.
이게 금융회사가 아니라 일반 개인이 그 사기 대출에 이제 그 공모한 부분하고는 이제 저희가 커버할 수 있는 범위를 넘어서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수백억대 부정대출 과정이 속속 밝혀지는 대로 지역 상공계 파장도 만만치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KNN 윤혜림입니다.